울긋불긋 온 산천이 단풍으로 물들었던 아름다운 가을도 안녕을 하며 낙엽들이 우수수 떨어지는 11월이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오늘도 내 인생의 길동무가 되어주고 좋은 인연이 되어준 여러분들과 함께 최고의 따뜻한 미소와 사랑 가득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BS 굿모닝 밥상의 이종옥입니다. 2022년도 한 해가 저물어가고 11월이 끝자락에 와 있어요. 한 해를 돌아보고 후회 없는 삶이 되었는지도 뒤돌아볼 때이죠. 아침 저녁으로 차가운 날씨에 식사는 맛있게 하시고 드시는 약은 잘 챙겨 드시는지요. 가을과는 이별을 준비하고 겨울과는 만남을 준비할 때인 것 같아요. 겨울 준비는 다른 계절보다 준비할 것들이 많은 것이 많겠죠? 겨울 동안 먹을 김장 준비, 따뜻하게 지낼 연료 준비, 따뜻한 겨울 옷들 모두 미리미리 계획과 실천이 필요할 때인 것 같습니다. 집집마다 김장 준비에 모두 바쁘셨죠? 저도 가까운 친구네 집 김장을 도와주었어요. 배추 속을 넣어가면서 덕담과 우정은 깊어만 가고 김장 끝내고 김치 겉절이에 싱싱한 굴, 편육은 정말 맛있는 추억이었었어요. 모여서 오손도손 정답게 피어오르는 김장 풍경은 그 다음에 김장을 기다려지는 기다림 속에는 어느 때보다도 맛있는 편육에 싱싱한 굴에다 싸먹는 그 맛의 기다림도 더 있을 것 같은 생각이었었어요. 이렇게 계절들은 바뀌어가고 우리들의 인생들은 여러 가지 희로애락을 느끼며 아름다운 만남 속에서 행복을 만들어 가고 있네요. 사랑하는 사람에게 줄 수 있는 것이 있다면 오늘 다 베풀어 보시면 어떠실까요? 사랑은 오늘 지금 이 시간에 필요하다 한데요. 아무도 내일을 살아본 사람은 없기 때문이겠죠.
네, 여러분들은 지금 굿모닝 밥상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한 해가 저물어 갈 때는 한 해 동안의 삶을 반성하기도 하고 앞으로의 계획도 준비하며 침묵의 시간을 가져보게 되죠. 저는 어느 박사님의 글을 읽다가 앞으로 계획은 감사의 생활을 하여 보겠다는 결심을 하였어요. 감사의 마음은 놀라운 건강의 열쇠라고 한대요. 진심으로 감사의 표현은 세포가 변할 정도의 뇌 분비로 암의 진행도 되지 않고 분노의 파장도 없어지고 심장에도 신경세포를 느낀다 한대요. 작은 것 하나에도 지금의 입장에서 감사, 감사를 외쳐보면 어떨까요? 여러분들을 만난 것도 감사하고 범사에 감사, 감사하면 감사한 일들이 따라온다 합니다. 모두 감사한 생활이 실천되기를 기대하여 봅니다. 네, 오늘은 겨울이 되면 생각나는 슬픈 꽃, 동자꽃의 슬픈 전설과 꽃말을 말씀드려 볼게요. 아주 먼 옛날 강원도 설악산의 조그마한 암자에 스님과 동자가 살았어요. 부모를 여의고 오갈 데 없던 동자를 스님의 암자로 데려와 돌보며 살았다 합니다. 그런데 그 어느 해 동짓날 스님은 겨울 월동 준비를 위해 산 아래 마을로 내려갔어요. 그런데 마을로 내려가자마자 갑자기 함박눈이 펑펑 쏟아지며 며칠 동안 눈이 쌓여 금방 암자로 돌아갈 수 없는 상황이 되었어요. 마을로 내려간 스님을 기다리던 동자는 배고픔과 추위에 견디지 못하고 뒷마루에 앉아 스님을 떠난 곳만 바라보며 기다리다가 그만 숨을 거두었다고 합니다. 눈이 녹아 암자로 오신 스님은 매우 슬퍼하며 동자를 끌어안고 양지 바른 곳에 묻어주었다고 하지요. 그해 여름 동자의 무덤에는 동자의 얼굴처럼 동그랗고 볼그레한 꽃송이가 피어났다고 합니다. 이때부터 마을 사람들은 이 꽃을 동자꽃이라고 불렀다고 하네요. 어린 동자의 기다림 슬프지 않나요? 그래서 동자꽃의 꽃말은 기다림이라 한다고 합니다. 슬픈 동자꽃의 전설이었습니다.
네, 아침 저녁으로 따스함이 그리워지는 11월이 며칠 안 남았어요. 감기 건강 조심하시고 새로운 11월 달은 1년이 마지막 달입니다. 행운과 소원 성취 기원 드리고 황혼의 멋진 삶은 감사의 생활이며 감사한 마음으로 다음 여러분들이 만남을 약속하며 지금까지 저는 BS 굿모닝 밥상의 이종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